공연을 시작합니다. 이거 봐라.
착한 아이는 말 잘 듣.
시간 좀 아끼자고. 같이 덤벼. 넌 안 돼.
좋아해, 합주.
만고불변의 승리를 샷! 승리는 정해졌다.
기대를 저버리지 마.
와, 힘내볼까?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느려.
규칙을 어기다니.
물결, 메아리.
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먹을까?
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샷! 샷! 승리는 정해졌다.
흔들리지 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두렵지 않아.